네, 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지금은 이제 제 동생의 친구, 그리고 이제 예전에 제가 던파를 했을 때 또 던파를 같이 했던 봉자를 한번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캐릭터 한번 볼까요? 나랑 거의 템이 비슷하게 나왔었네. 이것도 운이 좋게 나왔고, 이게 한번 돌려서 봉인해제에서 나왔다 하더라고요. 이거는 소조 돌아서 나왔고, 그리고 이제 레어 카드 합성했는데 화속성 한 방에 나왔고, 이런 거 보면 확실히 운이 좋다. 이 뭐야? <laughs> 물방에 HP 증가 이 뭐야? 돌려줘야지. 화속 강화, 화속 강화, 화속지능. 야, 이거 잠시만. 물방의 최대 HP인데 바로 spec up을 좀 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안 돌리고 있다니. 암속 강화, 수속 저항, 명속 강화, 화속이 나오거나 지능이 나오거나 혹은 적중. 오, 돈 뭐 엄청나게 아꼈네요. 깔끔하게 화속강 6 떴습니다. 12득 보는 채널, 14기인 채널, 14채널에서 우선 시작하겠습니다. 정령왕이 있으면 좋긴 한데 크루한테 그만큼 요구를 하진 않죠.
우와.
우리 칸나가 던파의 진심인 PC 던파도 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좀 알아봐줘야 될 텐데 이렇게 나와주면 마음이 너무 아프죠. 황금색.
뭐가 나오려나?
황금색이면 이제 단진 항아리죠. 요거가 나오게 되면 무조건 이득입니다. 무조건 이득이고. 그리고 요거는 정령왕한테 레벨업 해주는 게 제일 좋아. 보라색이 좀 나와서, 그렇지. <laughs> 괜찮은데? 느낌 좋은데. 14기 채널 역시나 더블로 하나, 더블이다. 와, 벌써부터 5만세라니까 나머지는 느낌 있게 가면 되겠네요. 이달 아이템 더블로 나왔습니다. 골드죠. 또 우리 길드의 부길마이기도 합니다. 부길마이기도 해서 실질적으로 관리를 다 해주는데 좀 많이 얻어가면 좋겠네요. 풀티, 그리고 초대장 100개. 초대장은 한 200개, 300개가 좀 나와야지 평타. 제발 조금만 더 주시면 됩니다. 그렇지! <laughs> 나도 봉자할 때 이만큼은 안 되던데. 좋습니다. 캐릭이 초캐릭인가요? 야, 가려가지고 뭐가 뭔지 안 보이게. 더블로! 이야! 이달의 아이템 벌써부터 4개 획득했습니다.
잘 나온다. 엄청 좋아하네요. 그리고 초대장까지 보너스로다가.
열려라!
마봉도 아까 끝났죠? 이것이 남의 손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제 거는 못 뽑아도 또 기가 막히게 뽑아드립니다. 조금만 더 칸나가 주는 김에 조금만 더 주면 좋겠네요. 신문자도에 초도를 쓸까요? 아니면 방어를 위해 아껴둘까요? 아끼시는 게 좋긴 하죠. 황금색까지 거의 뭐 물반 고기 반 항아리 반 열쇠 반입니다. 항아리도 나와가지고 요거 나오면 또 이제 세라보다는 더 돈을 많이 버는 거죠. 나머지는 다 부가적인 거. 근데 부가가 빵우유 오지게 나오네요. 세 번 남았습니다. 이제 운명의 세 번.
열려라!
운명의 세 번. 그리고 나머지 두 번 남았죠. 아, 한 번만, 마지막 한 번만 더 떠주면 너무 기쁠 것 같은데.
무엇이 들어있는지는 칸나도 모른답니다.
근데 지금도 괜찮죠. 하지만 마지막까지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프리티가 좀 안 나와서 좀 아쉽다. 마지막에 10회 갑니다. 그렇지, 그렇지. 야, 이달의 아이템 반, 골드 반, 열쇠 소수.
미리 축하드릴게요, 모험가님.
더블입니까? 와, 지옥구슬 더블. 지옥구슬 더블로 깔끔하게 마무리 짓네요. 신나서 지금 과금 더 하겠다 하는데 정신 차리고 <laughs> 미쳤는데 더블에서만 다 먹네. 아, 다 더블 아니었냐. 이것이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남의 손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마무리 마지막 한 번 더 제가 해줍니다. 마지막 한 번.
무엇이 들어있는지는 칸나도 모른답니다.
정신 차리세요. 상당히 좋아하네. <laughs> 라이너스 승리까지 해가지고 얼마 이득 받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1만원 했습니다. 정확하게. 11만 아니죠. 10만원 했습니다. 9,000원 11번이니까 10만원 해가지고 지금 이미 7개 지옥구슬 거기다가 칸나 서버이기 때문에 괜히 저 따라와서 스펙업만 좀 더 힘든 7구슬 30만, 이게 6만원어치죠. 6만원어치고 골드 한번 보겠습니다. 골드만 해도 오버가 될 것 같아.
해서 요렇게. 네, 이게 12만원이죠. 골드만 해도 오버하네요. 네, 해서 12만원. 그리고 아까 전에 지옥구슬 6만원, 18만원. 제가 봉자하면서 나머지 부가품 제외하고 나서 2배 이득 보는 거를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뭐다? 2배 이득 봤다. <laughs> 축하한다. 그래서 제 동생 친구, 그래 저도 아는 친구고 너무 또 잘 나와서 거기다가 이것까지 화소까지 깔끔하게 해줘가지고 뭐 세팅할 게 없습니다.